저는 블로브 피크민이에요. 저는 말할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말할 수가 있는 이유는 바로 언어 연습했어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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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친구들 소개할게요. 저는 바행이에요. 얘는 빨갱이, 빨갱이, 안녕. 카틴지, 안녕. 치즈, 안녕. 얘는 비빔, 안녕. 고구마, 뚱이도 있어요. 아, 여기, 아무다. 잘 가가지, 잘 가지. 안녕하세요. 저는 보민이에요. 제 무슨? 아니, 보민, 저 보민이가 아니라 저는 사실 목도 블루이예요. 아, 저는 블루이. 소다예요. 아, 네. 보민이가 직접 키운다. 살펴볼까요? 얼가나 오케이. 얼 가볼까? 미미? 이거자. 하나. 야, 이게 뭐야? 안녕, 안녕. 어, 얼이야. 찌. 빨리 가자, 오케이. 안녕, 안녕. 어, 위험해, 위험해. 위험해, 이거 걸지. 야, 어. 지. 어,
내 거 뚝배기 안 돼. 내 거 뚝배기 안 돼. 나도 뚝배기 먹었단 말이야. 이 잡몹새끼야. 양심 없냐? 최소한의 양심 없냐? 양심적으로 좀 싸워 임마. 양심적으로 안 싸우니까 잡몹이 된 거 아니야?
이다 얼 혹시 내가 구명 줄게. 네.